오늘 저는 최신 청소기 3가지를 리뷰해 볼 겁니다. 놀라운 가성비로 살균 소독부터 집먼지 진드기까지 다 잡을 거야. 소핑소. 첫 번째는 깃털처럼 가벼운 무선 청소기예요. 와, 이 박스 두께 좀 보세요. 이렇게 얇으니까 무슨 피규어 조립하는 것 같아요. 그림만 보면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어요. 이게 배터리인데 이걸로 얼마나 오래 쓰는 거지? 오늘 다 테스트 해볼게요. 거치대에 세웠을 때 모습은 이렇고요. 디자인이 아주 깔끔해서 거실에 잘 어울립니다. 먼지통이 너무 작은데 청소가 될까 하면서 들어봤는데 이게 뭐죠? 두 손가락으로 들 수 있어요. 살면서 써본 청소기 중에 제일 가벼워요. 근데 청소기는 좀 묵직해야 청소가 잘 되지 않을까? 어쩔 수 없이 황설탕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레라 오늘 출장 갔어요. 입자가 좀 더 큰 오트밀과 알갱이가 있는 그래놀라도 해보겠습니다. 모든 데이터는 아주 공정하게 측정할 겁니다. 먼저 황설탕 보시죠. 완벽하게 빨아들이는 모습입니다. 이것 좀 보세요. 먼지통에서 설탕이 춤을 추고 있어요. 요즘 난리난 BLDC 모터를 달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탁탁 쳤을 때 설탕이 도로 흘러나오면 나 오늘 촬영 접을 거야 그냥. 다행히 쏟아지지 않았고요. 먼지통은 이렇게 비우면 돼요. 간단 간단. 두 번째는 오트밀. 황설탕보다 크고 무거운데 가볍게 빨아들였어요. 지금까지 일반 모드입니다. 터보를 키지 않았어요. 그래놀라는 어떨까요? 한번 푸시. 에헤이, 알갱이가 걸렸어요. 헤드를 한번 바꿔볼까? 아, 구멍이 넓은 걸로 하니까 잘 빨아들이네요. 그래놀라 아주 놀랐어. 이렇게 쓰면은 청소기 무게가 약 450g입니다. 생수통보다 가벼운 거예요. 좋아요. 다음 단계는 머리카락 흡입 테스트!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청소가 잘 안되면 레라가 출장 갔다 와서 발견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만큼 저는 이 테스트에 진심이에요. 진짜 잘 돼야 돼. 놀랍게도 머리카락은 아주 수월하게 빨려 들어갔습니다. 별로 엉키지도 않았는데 아마 이 실리콘과 브러쉬를 반반 섞어 만든 독특한 구조의 롤러 덕분인 것 같아요. 이제 안심하고 침실로 가보겠습니다. 침대 밑이나 어두운 곳을 청소할 때 먼지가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 LED 라이트 덕분에 불을 끄고 청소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어. 그린 라이트야 너. 청소기가 이렇게 가벼우니까 활용도가 엄청 올라갑니다. 이렇게 천정형 에어컨에 낀 먼지도 치워보고요. 창틀도 청소했습니다. 터보 모드를 켜면 걸레받이나 모서리에 낀 먼지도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아까 그 작은 배터리 하나로 일반 모드는 21분, 터보 모드는 11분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먼지통을 분해해 볼게요. 개인적으로 먼지통 청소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고가의 제품들도 먼지통 청소가 안 되면 저 못 쓰겠더라고요. 다행히도 먼지통이 완벽하게 분해가 되고요. 모터를 제외한 모든 부속품은 물세척할 수 있어요. 와, 이 정도 기능이면 거의 100만원 하는 해외 유명 브랜드랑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미 5만 대 이상 팔린 이 청소기, 클렌하임 사장님이 소핑소 구독자 여러분들께 딱 6일 동안만 엄청난 할인가로 판매합니다. 빨리 한번 써봐요.
소핑소. 두 번째는 침구 청소기 더스트 제로입니다. 얼마 전에 침구에 우글거리는 진드기 영상을 봤어요. 아, 다리가 너무 많아. 저는 알러지가 심하기 때문에 침구는 알레르망을 사용합니다. 세탁도 자주 하고요. 그래서 먼지가 안 나오겠지 기대하며 더스트 제로 돌려봤어요. 이 롤링 패드가 72,000회 회전한다고 해요. 그 정도면 진드기를 거의 때려잡겠다는 건데 적당한 무게감 덕분에 바닥에 밀착시키기 좋습니다. 이 파란 불빛은 뭘까요? 맞아요. UV 살균 라이트입니다. 잠깐만요. 먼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안에 분명히 진드기도 있을 거 아니야. 아, 이거 안되겠다. 알레르망 커버도 청소해야겠어요. 이 바닥에서 60도씨의 열풍이 나오는데요. 진드기는 50도 부근에서 다 죽는다고 하니까 너네들 다 죽었어. 매트리스를 3년 이상 사용하면 변기보다 세균이 많다고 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변기에는 한 5분 앉아있지만 침대에는 6시간 이상 누워있으니까. 저는 나름대로 침구 관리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진짜 충격받았어요. 이 먼지 양 좀 보세요. 아, 안되겠다. 빈백도 해야 되겠다. 소파, 매트리스, 카펫 쓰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돌려보세요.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진드기는 호흡기 질환이나 피부 질환 일으킬 수 있잖아요. 심지어 반려동물들도 진드기 때문에 고생한다고 하네요. 더스트 제로는 진드기가 좋아하는 피부 각질이나 머리카락을 제거해주고 자외선 살균 기능과 열풍 기능까지 있어서 아주 좋아요. 우리 집이 더러워서 이렇게 먼지 나온 거 아니에요. 아무리 깨끗한 집도 이거 돌리면 무조건 먼지 나올 겁니다. 현미경으로 보면 여기 막 진드기 꿈틀거릴 거 아니야. 더스트 제로도 모든 부품 분리해서 물세척 가능해요. 평소에 침구 청소기 궁금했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써봐요. 공구가로 사면 진짜 부담 없을 거예요. 할인을 너무 해주셔갖고 영상에다 적진 못하겠고 더보기란에서 링크 눌러 들어가세요. 소핑소. 마지막은 스팀 청소기입니다. 후드는 이틀만 지나도 색이 노랗게 변하죠. 너무 스트레스야 이거. 그렇다고 매번 화학성분 잔뜩 들어간 세제로 씻기도 좀 그렇고요. 클렌하임 그립샷, 그냥 물만 넣고요. 작동시키면 100도씨 스팀이 나옵니다. 기름때를 녹이면서 살균까지 해버리는 거죠. 그립샷은 다양한 모양의 노즐이 들어있는데요. 인덕션이나 싱크 청소할 때 쓰는 거, 거울이나 의자 살균할 때 쓰는 거. 저는 이 기본 노즐로 대부분의 청소를 합니다. 이거 좀 봐봐요. 이 화장실 손잡이 너무 살균하고 싶지 않아요? 자, 들어가자. 세면대랑 수전도 100도씨 스팀으로 살균하는 이 기분. Before after 한번 보시고요. 클렌하임이란 브랜드는 이 그립샷으로 처음 만났는데요. 1차 공동구매했을 때 구매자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후기가 다 좋으니까 저도 뿌듯하더라고요. 이번 공구에 얘만 빠지면 섭섭하죠. 그래서 그립샷 스팀 청소기까지 공구 진행할게요. 소핑소.
오늘 이렇게 클렌하임 청소기 세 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청소기 한번 써보고 싶어요? 놀랍게도 이 세 가지 청소기 전부 다 구매하셔도 해외 브랜드 청소기 한 대 가격이 안 됩니다. 대신에 오늘부터 딱 6일만 이 가격에 판매할 겁니다. 6일이 지나면 정가로 돌아갈 거예요. 구매하실 분들은 서둘러 주시고요. 청소기 같은 거 살 때 AS 때문에 조금 망설이는 분들 계시잖아요. 클렌하임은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꼼꼼하게 사후 관리하고 있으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가벼워서 너무 좋아. 소핑소에서는 앞으로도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소개해드릴 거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레라 올 때가 돼가지고 청소 좀 마저 하겠습니다. 너무 벌려놨어. 안녕.